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칠백사십팔 일차고요. 오늘은 서울병과 관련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서울병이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걸리는 병인데요. 서울병에 걸리면 한국에서의 추억을 잊지 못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 방문했을 때 좋은 기억을 여행이 끝난 뒤에도 계속 생각하게 되는 병이라고 하네요. 최근 케이팝 데몬헌터스와 같은 이슈로 전 세계적으로 한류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서울병은 한국의 문화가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생겨난 신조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관광으로는 외국인들이 늘고 있어요. 좋은 기억만 가지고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 택시기사들의 바가지 요금으로 나라 이미지에 먹칠을 하기도 했어요. 갑작스러운 숙박 취소와 함께 세 배에 가까운 요금을 부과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런 모든 일들이 한국에 관하여 다시 생각해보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작은 행동이 나라 전체의 이미지를 바꾸기도 하니까요. 무심코 한 행동도 큰 실수가 되기도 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전체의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생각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행동을 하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배려를 넘어 이타성을 바탕으로 자신의 능력을 키울 필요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는 방법도 배워야 하는 이유겠죠. 사람들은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공동체가 존재하는 이유는 혼자서는 살아가기 힘들기 때문인데요. 우리, 무리를 이루면서 맹수나 큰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공동체 내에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기도 하지만 도움을 받기도 하잖아요. 사람들은 서로 가지고 있는 능력이 다릅니다. 재능 기부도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는 일이잖아요. 공동체는 내가 잘하는 일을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하면서 유지됩니다. 삼척동자는 아주 어린 아이를 뜻하는 말입니다. 다른 뜻도 있는데요. 일종의 아재 개그라고 볼 수도 있는데 잘난 척, 있는 척, 가진 척 하는 사람들을 말하기도 하죠. 세 가지 척을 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도 없어요. 주변에 삼척동자가 있다면 스스로를 잘 알 수 있도록 지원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메타인지가 뛰어난 사람은 삼척동자가 되지 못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네, 오늘, 오늘의 한마디 말씀드려볼게요. 삼척동자가 되고 싶지 않다면 자신이 잘하는 것을 알고 못하는 것도 잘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메타인지가 중요한 이유겠죠. 네, 오늘 서울병과 관련한 말씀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적극적으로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